그건 사상적인 오염입니다. 공산주의 마귀의 사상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염되고 있습니다. 무산대중이 잘 살고 계급 없는 사회를 건설하자고 하는 미명 아래 모든 체제를 정복하고 교회를 파괴하고 기독교를 말살하고 없애버리자고 하는 이런 공산주의 사상, 사탄의 사상이 지금 세계를 정복해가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도 많이 공산주의 사상으로 말미암아 오염되고 있습니다. 많은 노동자들, 대학생들, 심지어 고등학생들까지라도 세뇌시키고 의식화시켜서 공산주의 사상을 불어넣습니다. 공산주의 사상은 역시 악령의 역사이니까 힘이 셉니다. 들으면 그럴듯합니다. 공산주의는 전에도 말씀드린 처럼 무신론 사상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요 정신적인 마취제라고 하면서 종교를 말살하자는 것이 공산주의 사상입니다. 북한의 김일성은 그 많던 북한의 교회를 다 파괴해버렸습니다. 여러분, 한때는 동양의 예루살렘, 한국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데가 다 북한에 있었는데 그 교회 다 파괴해버리고 1000여 명이 넘는 목사를 죽여버렸습니다. 저희 형님뻘 되는 사람도 평양에서 목회하는 훌륭한 목사님이었는데 어느 날 심방하고 심방대원하고 안녕히 가서 일하고 돌아서는데 골목에서 감쪽같이 납치해가서 언제 죽여버린지 알 수도 없게 죽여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신이라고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북한의 신은 김일성입니다. 텔레비에도 봤지요. 다 그 앞에 가서 절을 합니다. 소위 목사라는 사람이 아무리 신신학을 배우고 해방신학을 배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이러한 살인마 무신론자에게 가서 존경하는 김일성 주석님이라고 그러고, 이런 목사란 사람이 무신론자를 동지라고 얼싸안고 눈물을 흘려요. 공산주의 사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목사들까지라도 사상을 변화시켜요. 목사, 전도사, 신학생들까지라도 오늘날 공산주의 사상에 오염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많던 교회를 다 파괴하고 이제 겨우 전시용으로 조그만 예배당 하나 지어놓고 신앙을 배신하고 목숨을 부지했던 목사, 전도사 몇 사람 내세워놓고 그리고 그것을 보고 북한에도 신앙의 자유가 있다고 말을 해요. 예?
소위 대한민국의 학자여 교수란 사람이 존경하는 김일성 주석 각하와 직접 면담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허락해달라고 애원을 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지지하는 사람이 수없이 많이 있으니 이러다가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려고 그럽니까? 40년 동안 자신을 신격화하고 독재하다 하다 못해 아들에게까지 물려주는 김일성 앞에 가서 대한민국은 군사 독재라고 그러고 김일성은 주석님이라고 자기 대통령의 이름만 불려요. 이게 된 사실입니까? 이제는 신문에 내도 반공적인 기사를 내면 테러 당할까봐 내주지도 않는 그러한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무서운 사상적인 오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는 자본과 부르주아 계급을 타도하고 무산대중 프롤레타리아가 잘 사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자고 하는 것인데, 그러므로 그들은 사업가나 자본가는 무조건 원수처럼 미워합니다. 원수처럼. 얼마나 이 사상에 오염됐는지 많은 노동자와 대학생들까지라도 지금 공장을 파괴하고 사장실을 부수고 또 사장차를 불태우고 쇠파이프를 흔듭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이 공산주의 사상에 오염됐기 때문에. 여러분, 프롤레타리아가 가지면 선하고 부르주아가 가지면 악합니까? 사람의 시기심이나 욕심은 다 똑같습니다. 골고루 다 나눠 가지자. 돈을 아무리 벌고 연구해도 자기 몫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공산주의 국가 경제는 다 피폐해지고 만 것입니다. 공산주의 이 사상은 틀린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이 그러더래요. 이젠 사업도 못하겠대요. 여러분, 이대로 나가면 어떻게 되겠는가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공장 다 문 닫고 6.25 사변 때처럼 다시 보릿고개로 돌아간다면 좋아할 건 누구겠어요? 북한 공산당들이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공산주의 폭력 사상에 지금 오염되고 있어요. 무산대중 프롤레타리아가 잘 사는 계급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본가도 때려잡고, 즉 사장들도 때려잡고 국가도 전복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국가라는 것은 계급사회의 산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르주아 계급의 산물인 교회도 없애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거짓말해도 괜찮고 불사질러도 괜찮고 파괴하고 살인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산주의 사상이에요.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한다. 자기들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사람을 죽이든지 파괴하든지 불사질르든지 괜찮다는 거지. 그것이 공산주의 사상인데 이걸 모르고 이 사상에 오염되고 있습니다. 히틀러가 600만 명이나 죽였다고 해서 온 세계 역사에 없는 일로 떠들고 있지만은 스탈린은 혁명투쟁을 핑계로 4,500만 명을 죽였습니다. 우리나라 인구보다 훨씬 많아요. 중동에서는 혁명 후 50년 동안 6,400만 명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6,400만 명. 북한의 김일성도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까? 목사, 성도, 목사만도 1,000여 명 이상을 죽였습니다. 6.25 전쟁을 일으켜서 수백만 명을 죽게 만들었고 한국을 쑥밭으로 만들었지 않았습니까? 이런 살인 괴수를 존경하는 김일성 주석님이라고 그래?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동조하는 세력이 많아졌으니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달라고 그럽니까? 여러분의 가정이나 혹은 무슨 고향 관계로 야당 편 드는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은 가룟유다처럼 예수까지 배반하고 싶지 않다고 할 것 같으면은 여러분 바로 분별해야 됩니다. 마귀의 사상만은 바로 분별해야 돼요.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민주화가 좀 더디어져도 공산화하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으로 통일되는 날이 올지라도 적화 통일은 결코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목사란 자가 어떤 모양으로든지 통일만 되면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남한까지 쑥밭을 만들고 싶어서 그래요? 예? 기독교가 사랑과 화평을 강조하지만 어느 성경에 사탄 마귀를 사랑하라고 합니까? 어느 성경에 마귀와 타협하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까? 그런데 무슨 통일이건 통일만 되면 좋다는 말이 이게 웬 말입니까? 참으로 지금 사상적인 오염으로 위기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백성은 하나님이 망하지 않게 할 줄로 믿습니다. 말세지 말에 선교하는 민족으로 쓰시기 위하여 6.25의 동란에서도 이 나라를 이만큼 살려줬고 아시안게임, 올림픽게임도 훌륭하게 치러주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기만 하면 절대로 이 나라는 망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나는 교회가 부흥대를 간절히 사모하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지만은 이 교회를 파괴하려고 하는 마귀의 사상, 좌경 세력은 한 명도 나는 틈타기를 원치 않고 불신앙의 세력이 침투하지 않도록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됩니다. 눈을 부릅뜨고 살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왜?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면 언젠가는 교회는 다 망가지고요. 목사 멱살미 끌고 나가서 돌에 때려 죽일 날이 올지 모릅니다. 사상적인 오염 무섭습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여러분.